배와 비행기가 흔적도 없이 사라져요. 승객들을 다시는 보거나 소식을 듣지 못해요. 하늘에 이상한 불빛이 있다는 보고예요. 아니요, 이곳은 곧 있을 할리우드 블록버스터의 장면들이 아니라 온타리오 호수에 묘지란 불길한 이름이 붙여진 지역에서 일 세기 이상 걸쳐 보고된 이상한 사건들 중 일부예요. 캐나다의 버뮤다 삼각지대 또는 메리스버그 소용돌이라고도 불리며 온타리오 호수의 일부를 가로질러 캐나다 킹스턴에서 프린스 에드워드 카운티까지 그리고 미국 뉴욕주 오스위고까지 뻗어있죠. 이 지역에 대한 이야기는 이 일이 일어난 차가운 호수의 물만큼 으스스할 수 있어요. 가장 심란하게 만드는 이야기는 바바리아 호라고 불리는 스쿠너선에 관한 거예요. 천팔백팔십구 년이었고 배는 호수를 가로질러 견인되고 있었어요. 거친 파도가 견인줄을 끊었고 바바리아호는 강에 떠내려갔어요. 다행히도 스쿠너선은 나중에 안전하고 온전한 상태로 발견되었어요. 하지만 한 가지 없어진 게 있었어요. 바로 승무원들이었죠. 탑승자는 단 한 명도 발견되지 않았어요. 이 이야기를 더욱 기괴하게 만드는 건 저녁 식탁이 차려져 있었고 갓 구워진 빵 한 덩어리가 발견되었고 선장의 돈과 서류가 이걸 완전히 확인해주고 있었죠. 심지어 반려용 카나리아도 아무렇지도 않은 듯 즐겁게 지저귀고 있었어요. 선원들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우린 절대 알 수 없을지도 몰라요. 그리고 이게 특별한 사건도 아니었어요. 십 년이 조금 지난 천구백 년에 세 척의 배, 애니 미네스, 픽톤, 아카시아호가 호수를 가로질러 항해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오직 두 척만이 최종 목적지에 도착했어요. 세 번째 픽톤호는 다른 배들보다 앞서가다가 그냥 사라졌어요. 애니미네스호의 한 요리사에 따르면 우리는 호수로 나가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었는데 갑자기 픽톤의 중간 돛대에 돛이 떨어지고 그런 뒤에 하단 돛이 달리는 걸 봤어요. 우리가 서서 지켜보는 동안 픽톤은 그냥 사라졌어요. 나중에 물속에서 약간의 잔해가 보였기 때문에 배가 침몰했을 가능성이 있었지만 그 배 자체는 발견되지 않았고 선원들도 전혀 찾을 수 없었어요. 몇 주 후 안에 메모가 든 병이 뉴욕의 사켓 항구에서 발견되었어요. 그 메모는 픽톤호의 선장 시들리가 보낸 것이었어요. 우리가 함께 발견될 수 있도록 베시를 가는 밧줄로 나에게 묶었다. 베시는 선장의 열두 살 난 아들이었어요. 쪽지는 답보다 더 많은 질문들을 만들었어요. 목격자들이 맞다면 배는 꽤 빠르게 실종됐어요. 시들리 선장은 언제 자기가 위험하다는 걸 알았을까요? 만약 어떤 경고가 있었다면 왜 도움을 요청하지 않았을까요? 또 언제 메모를 쓰고 병에 담아 아들을 자신에게 묶을 시간이 있었을까요? 정말 불가사의예요. 그리고 그 지역의 이상한 힘과 충돌한 것은 배뿐만이 아니었어요.
비행기들도 온전하게 그곳을 통과하는 데 고군분투했어요. 천구백칠십오 년 론 스콧은 그의 세스나 백칠십이를 타고 픽톤 공항에서 이륙했어요. 메리스버그 소용돌이에 들어서자 비행기가 옆으로 비스듬히 날았어요. 몇 초 동안 비행기를 바로 잡을 수 없었지만 일단 그렇게 할 수 있자 같은 힘이 그를 반대편으로 비스듬히 밀었어요. 다시 비행기를 통제하지 못한 채 몇 초 동안 그렇게 갇혀 있었죠. 숙련된 조종사였던 그에게 이건 처음 겪는 경험이었어요. 그는 확실히 캐나다 공군 조종사 베리 앨런 뉴만보다 운이 좋았어요. 뉴만은 천구백오십이 년 제트기의 통제를 잃고 호수에 추락했을 때 같은 장소에 있었으니까요. 오늘날까지 그의 시신은 발견되지 않았어요. 총 이백칠십 척이 넘는 배와 적어도 사십 대의 비행기가 이 지역에서 비극적인 최후를 맞았어요. 이 미스테리에 보태 가끔 사람들은 밝은 빛이나 구체 또는 어두운 배 한 척이 하늘에서 맴돌고 있다는 보고를 했어요. 이건 설명하기가 더 어려워요. 이걸 기꺼이 신고하는 목격자들은 그게 진짜라고 확신하고 있어요. 시드 웰스는 하늘에서 천천히 회전하는 다면, 다이아몬드 같은 이상한 모양을 보았다고 했어요. 그러고 나서 그냥 사라져버렸죠. 다른 사람들도 그걸 봤다고 주장했어요. 물론 메리스버그 소용돌이는 생물학자이자 작가인 이반 티 샌더슨이 만든 용어인 악의 소용돌이로 알려진 세계 여러 장소들 중 하나일 뿐이에요. 그는 지구 표면에 똑같이 재밌는 일이 일어나는 열두 개의 다른 넓은 지역들을 발견했어요. 이 중 가장 잘 알려진 것은 물론 무서운 버뮤다 삼각지대예요. 버뮤다, 플로리다, 그리고 푸에르토리코 사이의 대서양에 위치한 이것은 수천 명의 사람들의 실종에 대한 책임이 있어요. 사람들은 보트를 타고 비행기를 타고 들어갔지만 절대 나오지 못했어요. 심지어 탐험가 크리스토퍼 콜럼버스도 천사백구십이 년 미국으로의 첫 항해를 하면서 버뮤다 삼각지대 신비를 경험했어요. 그는 나침반이 잘못된 방향을 가리키고 해수면이 극적으로 변하는 것 같았고 심지어 하늘에서 이상한 불빛을 발견했다고 말했어요. 천구백십팔 년 미국 해군의 가장 큰 연료선 중 하나인 미국 해군 전함 사이클롭스가 그곳에서 사라졌어요. 사이클롭스호가 사라지면서 삼백구 명의 선원들이 바다에서 실종됐다고 선언되었기 때문에 이것은 단일 사건으로 미 해군 역사상 가장 큰 인명 손실로 보여졌었죠. 그 당시 날씨는 좋았어요. 그날 배에서 보낸 메시지에는 아무런 문제나 염려는 없었음을 나타냈죠. 그리고 조난 신호도 보내지 않았어요. 철저한 해군 조사가 뒤따랐죠. 결론은?
많은 이론들이 제기되었지만 배가 사라진 이유를 만족스럽게 설명하는 건 하나도 없다 였어요. 한마디로 수사관들이 쩔쩔맸다는 얘기죠. 태평양에 위치한 용의 삼각지대에도 있어요. 가장 충격적인 이야기는 천구백오십 년대에 사라진 한 무리의 일본 선박에 관한 거예요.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조사하기 위해 연구원들을 파견했을 때 그들도 역시나 사라졌어요. 각각의 경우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정확히 아는 건 불가능해요. 그리고 파도 아래에 잠복해 있는 거대한 바다 괴물들에 대한 이야기에 휘말리기 쉽죠. 무서운 이야기를 싫어하는 사람 없죠? 그리고 샌더스는 그런 이야기들이 사실일 가능성을 기꺼이 받아들였어요. 그는 자신이 연구한 악의 소용돌이가 시 공간 연속체의 주름에서부터 자기 이상 수중 생명체에 이르기까지 무엇으로든 설명될 수 있다고 믿었죠. 물론 샌더스는 이상한 장소의 열렬한 팬이었을 뿐만이 아니었어요. 그는 빅풋과 네스호 괴물과 같은 이상한 생물들에 대해서도 썼어요. 하지만 공정한 과학자로서의 그의 능력은 의심스러워요. 천구백사십팔 년 그는 플로리다의 클리어워터 해변에서 발견된 발가락 세 개 달린 발자국들이 사 점 오 미터 크기의 펭귄들의 증거라고 주장했고 펭귄들이 가짜일 리가 없다고 주장했어요. 천구백팔십팔 년 토니 신조리니는 자기와 친구가 그의 하이탑 운동화에 주철로 만든 발을 몇 개 붙인 게 이 거대한 펭귄 장난의 배후에 있었다고 밝혔어요. 어쩌면 샌더스는 가장 믿을 만한 정보원이 아닐지도 몰라요. 하지만 몇몇 아주 설득력 있고 완전 자연스러운 설명들도 있어요. 메리스버그 소용돌이를 구체적으로 살펴봅시다. 바바리아호와 픽톤호와 같은 배들이 불운과 악천후에 뒤섞여 파괴되었을 가능성이 있어요. 온타리오 호수에서 불안정한 날씨는 분명 있을 수 있으며 공해상의 섬광 폭풍은 가장 숙련된 선원에게도 위험할 수 있어요. 그리고 오늘날조차 일기예보가 발달했음에도 우린 항상 틀릴 수 있죠. 과거엔 폭풍이 코앞에 닥쳤다는 것도 예측할 방법이 없었어요. 그리고 날씨는 단 하나의 문제였어요. 역사학자 마크 세기는 호수 바닥이 동쪽 해안을 따라 빠르게 얕아지기 때문에 이 지역은 항상 위험할 거라고 말했어요. 또 작은 바위섬과 모래톱이 그 지역에 흩어져 있어서 특히 더 큰 배나 무거운 화물에 짓눌린 배의 경우엔 항해가 더 위험한 모험이 될 거예요. 이십 세기 중반에 이르러 현대 일기예보와 조선의 발전은 고대호의 선박 운송 위험성을 대부분 완화시켰고 그 결과 손실이 줄었어요. 고대호에서 발생한 마지막 대형 난파선은 천구백칠십오 년 슈페리어 호수에서 침몰한 에스에스 에드먼드 피츠제럴드호로 스물아홉 명의 선원이 같이 침몰했어요.
소용돌이는 인간의 진보와 비교가 안 되는 것 같았죠. 하늘에 있는 빛이나 이미지들은요. 대부분의 경우 이건 열 또는 온도 역전이라고 불리는 흥미로운 현상의 결과예요. 이게 일어날 때 따뜻한 공기층이 차가운 공기 아래에 갇히게 돼요. 이로 인해 신기루나 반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 킬로미터 떨어진 땅에 있던 빛이 하늘에 반사되어 마치 하늘을 나는 물체의 느낌을 들게 하죠. 미스터리의 다른 부분들은 약간의 시간을 들이면 풀릴 수도 있어요. 온타리오 호수의 담수와 혹한의 온도는 이곳에서 휴식을 취하게 된 배와 비행기들을 보존하는 데 도움이 돼요. 잠수부들과 연구원들이 그 지역을 계속 탐험하면서 아마도 우린 마침내 바바리아호, 픽톤호, 히들리 선장, 그리고 그의 아들의 운명을 알게 될 수도 있을 거예요.